안녕하세요. 야구보라 시청자 여러분. 저는 야구보라 이보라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가워요.
아, 반갑습니다.
아니, 오늘도 사실 야구보라 외전을 준비했잖아요.
네.
지금 끝장 토론을 진행을 하기 전에 반가운 소식이 있어서 그걸 좀 짚어보고 가려고 해요. 그 어제부터 연습 경기가 시작됐는데, 그리고 개막일이 드디어 결정이 됐습니다.
아, 네, 맞아요.
오월 오일 정규 시즌 개막을 확정했는데 인천, 수원, 대구, 잠실, 광주에서 다섯 경기가 열립니다. 그리고 이제 십일월 이일 정규 시즌이 종료 예정이고 십일월 사일부터 포스트 시즌을 시작해서 십일월 이십팔일에 한국 시리즈까지 마무리한다는 일단 예정이에요. 포스트 시즌 경기 같은 경우에는 십일월 십오일이 걸려있는 시리즈부터 고척 스카이돔에서 중립 경기를 진행한다고 해요. 준 플레이오프만 기존 오 판 삼 선승제에서 삼 판 이 선승제로 축소하게 됩니다. 만약에 확진자가 발생한다면 한 삼 주 정도 리그 중단을 예상을 하고는 있어요. 이렇게 경기 수가 줄어든다면 팀당 경기 수는 동일하게 맞출 예정이긴 한데 시즌 중에 우천 취소, 더블헤더 같은 경기를 월요일에 치를 예정이라고 해요. 근데 선수들의 체력 부담을 고려해서 더블헤더와 월요일 경기에는 연장전을 치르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연습 경기가 팀당 네 경기씩 배정이 되어 있는데 세 경기씩을 추가해서 이제 일곱 경기씩으로 늘리기로 했다고 해요. 음. 일단 일정이 너무 빡빡하니까 좀 그게 가장 걱정인데, 근데 사실 어린이날 이 매치업 자체가 원래는 굉장한 진짜
음. 그렇죠.
흥행몰이죠.
어, 음.
흥행몰이 할 수 있는 제일 최고의 카드였는데
그래도 뭐 일단 시작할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어.
그래도 야구 팬들 입장에서는 시작 날짜가 잡혔다는 게 굉장히,
음.
하는 게 어디예요?
예, 굉장히 좋죠. 예.
자, 이제 <laughs> 아, 이건 저희가, 어, 끝장 토론을 하게 된 계기?
아, 일단 인스타그램에 그 좋은 의견
아, 진짜
어, 맞아. 이게 생각보다 의견을 너무 많이 주셔서 진짜 너무 감사해요.
주신, 네.
너무 감사하고, 그러니까 저희가 이게 뭐 시간적인 여건이 되면 진짜 좀 하나하나 다 해볼 만한
네, 아, 너무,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너무 감사드리는데. 아, 진짜 재밌는 거
맞아요.
어, 주, 어, 재밌는 주제들이 많았는데 여건상 오늘은 한 가지 주제를 선택을 하게 됐고, 어, 이 점은 미리 좀 양해와 감사의 인사를 좀 드리겠고요.
많더라고요. 예, 예.
선정되신 분께는 선물을 드리겠다고 했는데 어떤 선물을 주실 건지.
이게 외부에 나가서 뭔가 뭐 외식하기도 좀 어려운 때니까 어, 저희가 치킨 쿠폰.
맞아요. 음!
쏘겠습니다.
나중에 조충현님이 뭔가 되시면은 뭐 저희한테 이제 참여해 주잖아요. 그땐 꼭 스피디님 사인볼 드리는 걸로.
아, 그래요? 아, 사인 하나 만들어야 되겠네요.
<laughs> 스피디님 사인볼.
<laughs>
그때는 꼭 조충현님께는 특별히 스피디님 사인볼 드리는 걸로.
아, 그래서 그 쿠폰을 어떻게 뭐.
어... 어, 네. 일단 그 저희 인스타 담당하시는 분께 쿠폰을 전달해 놓은 상태라서 저희가 인스타로 받았으니까 인스타 디엠으로
아, 그렇죠.
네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엘지, 롯데, 한화 가장 먼저 우승할 수 있는 팀은? 이란 주제예요.
아, 아, 어려워, 어려워.
와.
자, 지금 어떻게 되냐면 우리 롯피디님은 당연히 롯데,
전 제 거 했어요, 제 거.
음,
그리고 신피디님께서, 우리 스피디님께서 한화, 그리고 제가 엘지가 가장 먼저 우승할 것이다.
한화. 지금 현재 어쨌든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어, 엘지가 우승권에 가장 가까이 있어 보일 거예요.
그렇지.
지금 당장 한화가 우승 전력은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지금 아주 굉장한 선수가 이제 미국에서 올 예정이에요. 몇 년 안에. 아, 뭐 더 얘기해야 돼요? 그 선수 돌아오면 아, 진짜 난리 나는 거예요, 여러분. 난리.
그래서 그 선수 있었을 때 우승했습니까?
그렇죠.
그 선수가 더 잘해줬어요. 아, 그 선수가 미국 가서 엄청 잘해줬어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저는 팩트 여쭤보는 겁니다.
네.
그 선수 있을 때 우승한 적 있습니까?
안 했는데요?
<laughs>
<laughs>
소, 소, 소년 가장이었죠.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맞아요. 팔십칠 년생이죠.
아, 그렇죠.
토론토 올해 몇 년 계약했습니까?
왜요? 근데 그게?
한국으로 돌아오면 몇 살입니까? 류현진 선수?
아, 저기 봐요. 아, 그게 왜 중요해요?
그게 이제 중요한 거죠.
그래도 잘할 텐데.
그, 아, 그때가 되면 이대호의 지금 나이와 똑같아집니다.
<laughs> 아, 근데 이 선수는 말이죠. aging curve가 좀 봐도 돼요. 그래야 좀 공평한 싸움이 되지 않겠어요? <laughs>
한화에게 지금 중요한 건 에이스가 필요한데 박찬호 선수처럼 할 수 있죠. 저는 그것도 되게 멋있는 그림이라고 생각하고, 아니 그러니까 저는 좋게 잘 끝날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박찬호 선수도 우리나라 마지막 해에 들어왔을 때 십 승 했습니까 그때?
아니요, 우승하겠다니까요. 왜 자꾸 그냥 은퇴하라고 해요?
그때가 되면은 그냥 멋진 모습으로 이제 마지막에 불꽃을 보여주는, 그러니까 류가 아닌 다른 선수들이 주축이 되어서 이끌고 나갈 수 있는 힘이 돼야 된다라는 게
우승! 멋진 모습! 우승! 단순히 성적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어떤 정신적으로 이 젊은 투수들에게 그 이상의 어떤 가치가 있는 선수예요. 이 선수의 합류는 말이죠. 굉장히 어마어마한 겁니다. 정우람 선수가 이제 팔십오 년생인데 얼마 안 남았어요. 그 계약 기간 내에. 자, 이 선수가 미국에서 날라와요.
음.
날라오고, 어, 한화에 지금 이제, 이제 커나가고 있는, 어, 공공 라인이 있어요.
음.
이 정은원 선수, 노시환 선수, 변우혁 선수, 유장혁 선수. 아, 그 또 투수 쪽에, 어, 남지민 선수라든가 신지후 선수가 또 굉장히 좀 잘 성장을 해준다면 이 선수들이 지금 계속 커나가고 있단 말이에요.
음.
이 전력이 또 딱 완성이 되면 아, 뭐 난리 나는 거예요, 여러분.
강해지겠네요.
기다려보겠습니다.
비슷한 입장입니다. 어쨌든 저희가 볼 수 있는 최대치로 오 년 이내 정도의 미래 가치를 봤을 때 롯데자이언츠 역시 만만치 않다. 곡을 끼고 있는 에이스, 이제 박세웅 선수가 우완 에이스로서의 입지를 탄탄하게 다지지 않을까. 거기에 김원중 선수가 마무리로 정착만 잘 해준다면 서준원 선수, 윤성빈 선수, 그리고 올해 꼭 뽑을 김진욱 선수 등 뭐 여기서 두 명만 더 터지면 국내, 국내 선발진이 완성됩니다. 타선에서는 이 군 본즈놀이 하고 있는 한동희 선수가 오 년 이내에는 좀 깨고 나오지 않을까. 나종덕 선수, 김민수 선수 핵심 멤버로 올라와 준다면 오 년 이내 대권 도전 충분히 가능하고, 손아섭 선수가 정신적 지주 역할을 해주면서 좀 지탱해줄 것 같고, 전준우 선수도 사 년 계약이기 때문에 그때까지 현역 생활입니다.
음. 음.
그러다 보면은 신구의 조화가 딱 들여맞아서 우승 가능할 것 같고, 성민규 단장이 일단은 이천이십사 년에 우승을 예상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롯데자이언츠도 충분히 한화 엘지보다는 먼저 우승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바입니다.
두 분은 계속 오 년 이내라고 말씀하시는데 저는 그거보다는 짧을 거라고 예상을 하기 때문에
아,
오, <laughs>
아, 그렇죠.
어, 어, 내 결론은 <laughs> 그거보단 빠른데 엘지는?
아, 그거보단 빠르다.
어, 왜냐면 이천십구 시즌 유일하게 백만 관중 돌파한 구단이 어딥니까? 작년에 유일하게 가을야구 진출한 팀 어딥니까? 엘지, 한화, 롯데 중에 가을야구 제일 최근에 한 팀이 어딥니까?
다 도토리 키재기인데 이게 뭐.
아, 작년에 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어쨌거나. 그렇죠.
네, 그러네요.
어, 더군다나 지난 시즌에 그렇게 좋지 못한 예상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디티 그것을 이겨내고 가을 야구까지 진출했다.
네.
그렇다면 그 흐름을 이어서 이번 시즌에도 괜찮은 모습 보여줄 수 있다. 어쨌거나 센터라인이 변화가 없었다.
네.
그리고 외야 같은 경우도 그래도 수준급의 외야 라인을 보유하고 있다. 다만 이제 뭐 취약 포지션이 이 루나 일 루가 될 수 있고 차우찬 선수급의 토종 선발이 필요한 건 사실이에요. 이쪽이 약간 좀 부족하긴 한데 그렇기 때문에 저는 내년이 더 괜찮을 수 있다는 게 뭐 이정용 선수도 돌아오고 이제 십구 년도 지명을 받은 이민호 선수, 뭐 김윤식 선수도 있겠다. 뭐 그런 선수들이 어떻게 커나가느냐, 뭐 이영하 선수라든지 뭐 최원태 선수라든지 그 정도의 활약을 보일 수 있는 선수로 큰다면 어, 네, 그래서 나는 내년에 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어, 아니죠.
음.
뭐, 아, 뭐 다 일리 있는 얘기였어요. 일리 있는
음?
아우, 잘 들었습니다.
얘기인데, 아, 아주 뭐, 뭐, 현실적인 얘기이기
음?
네.
때문에.
잘 안 들은 거 다 알아요.
아,
내가
아유, 잘 들었습니다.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얘기하니까 다, 아, 나는 무슨 얘기하지 하면서 <laughs> 자기들 것만 보고 있어.
아니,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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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경청했어요. 나는.
<laughs> 거짓말하지 마.
아, 나는 경, 어, 이렇게, 이렇게 시작한다 이거예요.
아하.
알겠어. 아, 근데, 아, 물론, 물론, 올해도 우승권에 있고, 그리고 뭐, 내년에도, 아, 괜찮아요.
음.
일단 지금 최근에 어떤 이 전력을 보면, 아, 키움과 두산의 어떤 이런 어떤 기세, 이런 어떤 전력, 거기에 이제 엘지까지 이 팀들과 경쟁을 해야 되는데 어떤 확률 싸움으로 가야 되거든요.
음.
절대 확률이 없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 일, 이 년 후에 실패할 경우 바로 우리한테 기회가 와요.
음.
네.
아, 그치.
그게 뭐냐면
근데 그래서 나는 일, 이 년을 보는 거지.
저요 봐요. 좀 있어 봐요.
<laughs> 기회를 넘겨주지 않기 위해 일, 이 년을 보는 거지.
<laughs> 저기요 봐요. 그래서 아, 그 일단은 아까 얘기했던 그 변우혁 선수 월드파워 쇼케이스에서 아, 이 등을 했어요.
어. 음.
근데 그 중에 그게 이제 일 등과 홈런 딱 한 개 차이였다고 하더라고요.
음.
아, 뭐 이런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고, 그리고 그 유장혁 선수 최근에 이제 청백전과 연습 경기에서 굉장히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선수죠.
음. 아.
고등학교 일, 이 학년 때 풀타임 기록이 거의 없어요. 근데 그냥 어, 고등학교 삼 학년 때 기록을 보면 이 선수가 타율이 삼 할 삼 푼에 홈런 세 개, 도루가 스무 개.
음.
그러니까 거의 약간 오툴 플레이어에 가까워요.
아, 오툴?
네, 오툴 플레이어에 가까워요.
오.
이런 선수들이 지금 이 안에서 지금 무럭무럭 자라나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뭐 작년에 봤겠지만 최재훈 선수가 포수로서 굉장히 성장을 했어요. 최재훈 선수가 있어주는 그때 이 아래 선수들이 무럭무럭 자라준다고 했을 때, 아, 분명히 한화는 기회가 있습니다.
그래요. 근데 그 사이에 다른 팀들 유망주도 잘할 거라니까요.
네.
그러니까요.
뭐 아까도 얘기했지만 뭐 이민호 선수, 김윤식 선수 이런 선수들 성장할 텐데, 그러니까 엘지 같은 경우에는 진짜 단기간 내에 우승을 봐야 하는 건 차우찬 선수랑 김현수 선수의 계약 기간 안에 승부를 봐야 돼요.
네.
아, 그건 맞습니다. 네.
아, 맞아요.
어, 봐야 되기 때문에 오 년 이후를 볼 수 없어요.
그래요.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그렇기 때문에
아, 그러면 토론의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자, 엘지는 이, 삼 년 내에 해요. 자, 그 뒤가 승부인데, 자,
그러면은 여기가 이긴 거잖아.
아, 봐봐요. 우리가 토론에, 저기 말이죠.
<laughs>
토론의 승부가 어디 있습니까?
아니, 승패가 아니라, 자, 오늘의 주제 엘로탄 가장 먼저 우승할 수 있는 팀은 엘지 끝났습니다.
네.
방송 끝.
삼십 년 넘게 프리미어리그 우승 못한 팀이 있습니다. 그 팀 올해 우승 각이에요. 팔십육 년 만에 밤비노의 저주를 풀었던 보스턴 레드삭스도 있습니다. 또한 백팔 년 만에 우승을 했던 시카고 컵스도 있어요. 이 역사적 관점을 뒤집어 보면 롯데 이 정도 왔으면 할 때 됐다.
아, 오늘 역사학자 한 분과 <laughs> 자리를 함께하고 있네요.
할 때 됐다. 저희 롯데자이언츠의 유구한 역사를 얘기하면 천구백팔십삼 년, 팔십구 년, 구십칠 년, 구십팔 년, 이천일 년, 이천이, 이천삼, 이천사, 이천십구 년 모두 꼴찌했어요.
아, 저기 말이죠. 그 얘기는 말이죠. 너무 연관이 없는 얘기예요.
저희 뒤에서 일 등은 아홉 번 했습니다.
아, 그래요?
이제 일 등 한 번 할 때 됐잖아요. 이 정도면 한화 일 등 한 번 할 때 됐습니다.
잠깐, 잠깐만요. 이렇게 감정의 호소함이 있어요? <laughs> 이렇게.
저희 뒤에서 이 등도 네 번 했는데요. 천구백팔십이 년, 구십 년, 이천육 년, 이천칠 년
어, 최다 연패 타이 십육 연패, 개막 후 연패 이 위, 십이 연패. 삼성라이온즈에게 제일 많이 패했고 상대적으로 기아타이거즈와 십팔 연패를 한 기록도 있고요. 선동열 만나면 이십 연패 당하면서 진 적도 있습니다.
새롭게 시작할 수 있잖아요. 저희도 프로세스와 함께 자, 이대호, 손아섭, 전준우, 안치홍, 임병헌, 박세웅, 서준원, 윤석민, 김원준, 김진욱, 한동희, 김민수, 나종덕까지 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힘을 주세요.
선거 나가요?
이 구단의 역사는 별로 궁금하지 않아요. <laughs> 저기 말이죠. 한화랑 롯데 중에 오 년 뒤에 우승이 가능한 팀이 넘어갔어. 자, 뭐, 아, 나는 부인하고 싶지만, 오케이, 엘지, 오케이, 이, 삼 년 뒤에 승부 봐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자, 하지만 오 년
아,
이겼다!
뒤에는, 엘지
<laughs>
아, 아,
봐봐요. 오 년 뒤에는,
아, 팩트 몇 개 안 꽂은 것 같은데 이겼네.
오 년 뒤엔 분명히 이제 우리한테 기회가 있다는 거죠.
음. 음, 나 이겼어. 후후.
지인 찬스.
갑자기?
네. 지인 찬스를 좀 씁시다.
뭐야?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어, 이렇게, 어, 갑자기 출연하게 됐는데 일단 인사하세요.
<laughs> 엔피디입니다.
자, 그러면 신피디님의 의견에 좀 힘을 실어줄 수 있는.
네. 네. 예전에서 큰 계획을 하나 지금 세우고 있죠.
네.
돔구장.
음.
그게 이천이십오 년을 목표로 가고 있는데 선수들의 동기부여가 어마어마해집니다.
아, 그 새로운 구장에서
그러네.
아, 역시, 역시 히든 카드.
좀 우승을 해야겠다.
엔씨 보시면은 재작년에 십 등 하다가 작년에 오 등 하지 않았습니까? 구장 옮기면서.
아, 네네네.
그 기아도 이제 십삼 년에 옮기긴 했지만 옮긴 다음에도 이제 오 년 안에 십칠 년에 우승에 성공했죠.
아, 이건, 이건 약간 또 풍수지리인가, 그러면?
역시. 팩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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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팩트.
네, 뭐, 네, 롯데는 뭐 신구장밖에 없기 때문에 일단 도프 하나가 빠지는 거고, 그리고 잠실의 기운은 이미 거의 삼십 몇 년, 사십 년 될 동안 두산이 사실 많이 가져갔어요.
아. 음. 음. 음.
그런 쪽에서 한화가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
아,
음. 그래요. 네. 오늘 주제가 뭔지는 알고 계시죠? 제가 이겼어요.
어, 사실 저는 세 팀 다 그 이십일 세기 좀 더 빠르게 본다.
아, 끊어요. 아, 더 들을 들을 끊어요, 끊어, 끊어.
아, 점점 길어지네요.
아, 아, 끊어줘.
아.
길어지네요. 아, 끊어줘요, 끊어줘요. 아,
아,
아, 예.
여러분 죄송해요. 토론이라고 준비를 했는데 이게 토론이 맞는지.
자, 우리 저기 마지막 마지막 발언 합시다. 그 항상 그 나는 행복합니다를 외치고 있는 아, 이 전국에 계신 한화 팬 분들.
아니, 선거 나가냐고.
아, 물론 한화가 당장의 어떤 우승 전력은 분명히 아니에요. 최근까지도 계속 안 좋은 성적을 이제 기록을 했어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어떤 유망주들이 좀 많이 모여 있고 이 새로운 단장님과 베테랑들 그 지도 아래, 레전드들 그 지도 아래 잘만 커준다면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적어도 오 년 뒤에는 뭔가 이 팀의 어떤 그 또 다른 영광, 그 구십구 년도의 영광을 분명히 재현하기를 바라고 재현하기를 기대하고 있을 거예요, 팬들도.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꼭 그 오 년 좀 지났, 지났을 때는 아, 대권에 좀 도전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이 좋은 팜을 가지고, 그리고 구장도 새로운 구장에서 예, 그 구십구 년도의 그 어떤 영광의 순간을 다시 한번 맞이할 수 있기를 아, 저는 오늘만 좀 응원을 해봅니다.
음. 음. 어.
예, 오늘만.
저는 구십이 년 우승 당시가 생각이 나요.
또 내려가는 거예요, 또?
롯데는 역사적으로 오늘 가기 위해서 저는 준비를 좀 했기 때문에 우승을 그때밖에 못했으니까요.
왜 이렇게 타임머신을 타고 자꾸 떠나요? 뭐 시간여행자예요?
<laughs>
<laughs> 계속 떠나.
여전히 말씀드리지만 롯데는 정규 시즌 우승이 단 한 번도 없어요. 제가 이 팩트를 찾으면서 좌절을 더 많이 했는데요. <laughs> 구십이 년도에 뭐가 있었냐 하면 남두오성이라고 하는 다섯 명의 삼 할 타자가 있었어요. 거기에 안경 에이스가 있었는데 저희는 지금 박세웅이라는 안경 에이스가 어쩔 수 없어요.
오늘 안경 에이스 너무 많이 나오잖아요.
롯데 우승의 키워드예요. 가장 핵심 역할이거든요. 안경 에이스가 이십 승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롯데는 우승할 수 있고요. 손아섭이 아직 있을 때 삼 할 타자들이 꼭 나와줘야 됩니다.
음.
저희 롯데 팬의 이런 간절한 마음, 그리고 내가 왜 부산에 태어났나, 나는 왜 태어나자마자 롯데 자이언츠를 응원하면서 우승,
어, 볼이 너무 아파.
이 토론에 이기고 싶은 마음은 없었습니다. 다, 저는 다만 팩트를 얘기하고 싶었고, 롯데 팬들은 삼십 년간 한 팀을 좋아하게 되면서 그 팀이 한 번만 우승, 한 번만 이기면 이렇게 행복해합니다.
어.
롯데 자이언츠가 우승을 할 수 있는 그날 소주 한잔 하면 딱 좋겠네요.
어, 롯데는 풍수지리상 <laughs> 신라수도 경주로 연고지를 옮기면 멋있게 우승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조충현님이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가 더 쉬울 것 같다.
굉장히 풍수지리와 역사학자의 만남, 어떤 <laughs> 배틀.
음, 어, 그것도 있었어. 어, 있었어, 있었어. 엘지는, 어, 윌켈차라는 삼선, 안정적인 삼선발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사오 선발로 임찬규 선수, 뭐 송은범 선수가 낙점이 되기는 해서 이게 그래도 지난해 고우석, 정우영의 가능성을 또 발견을 했고 이제 올 시즌에 김지용 선수라든가 정찬헌 선수가 돌아온다면, 어, 또 불펜에 굉장히 큰 힘이 돼줄 것이다. 그리고 이 루가 불안하죠. 정주현 선수가 또 지난 가을에 타격감이 또 괜찮았고 이 백업으로 구본혁 선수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겠다는 걸 보여준 만큼 이게 눈에 띄는 보강은 사실 없었어요.
아, 그렇죠.
엘지가 오지환 선수를 잡는 건 말고. 하지만 상위 세 팀의 전력 유출이 더 컸다. 사 강권은 일단 해볼만 하다.
아,
아, 그럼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차우찬 김현수의 계약 기간 안에 무조건 승부를 봐야 한다.
해줘야 돼.
그렇다면 엘지는 좀 더 앞서서 오 년까지 바라볼 여유가 없다. 그 전에 우승을 해결해야 한다. 술이 말랐는지 안 말랐는지 <laughs> 눈으로 확인을 해야 된다. 이상입니다. 음,
가장 좀 현실적인 발언이었어요.
맞아요.
음,
예.
아, 양석환 선수도 돌아오잖아요.
그쵸. 돌아와요.
일단 그러면 일루 공백도 되고 외야 쪽에도 향후 삼 년간은 튼튼하잖아요.
음, 음. 외야가 이거 준비하면서 봤는데
음.
아, 네.
괜찮아요. 진짜 괜찮아요.
딱 전성기 때의 나이입니다.
뭐 현재, 현재 전력으로는 뭐 확실히, 예, 확실히 가까이 있어요.
음. 그렇습니다. 아니, 그냥 진짜 저도 개인적으로 진짜 그 시계와 술의 존재, 아, 이제는 볼 때가 됐다. 한 팀씩 좀 입장을 맡아서 이야기를 좀 나눠봤는데 재밌는 야구가 펼쳐지길 바라는 마음에 선정해본 주제였는데 그냥 상상만 해도 리그의 흥행과 뭐 이런 게, 어, 너무
아, 그럼요. 아, 그럼요.
아우, 재밌을 것 같아.
재밌을 것 같아서 보기, 어, 기분이 참 좋아지는데 부디 이 세 팀의 우승이 네, 빨리 이 염원이 이루어지길 바라보겠습니다.
근데 이십일 세기 안에 되겠죠?
아, 그럼 한 세기 백 년이죠.
한 세기 동안 우승을 못했어요.
희망을 가져요. 희망을 가집시다. 다음 주에는 무슨 이야기를 해봐야 되죠?
어, 뭐 다시 어쨌든 연습 경기가 좀 시작됐기 때문에 아마 연습 경기를 토대로 얘기를 하지 않을까 싶네요.
자, 어찌됐건 다음 주에도 야구보라는 월요일 아니고 수요일이니까 수요일 여섯 시 반에 라이브 기억해 주시고요. 길고 긴 토론에 함께 지켜봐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저희 다음 주에 만날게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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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